안녕하세요. 트리올링크 대표입니다. 오늘은 이제 중국 직구 금지에 따른 구매대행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 하는데요. 지금 이제 언론이나 이제 TV에서 보면은 이제 공무원들이 직구할 때 이제 해당 품목에 대해서 KC 인증 안 받으면은 직구를 못하게 이제 막아버린다고 했죠. 그에 따라 이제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이 저희 배대지 측에 문의를 많이 하세요. 뭐 우리는 큰 문제가 없냐. 그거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도자료 보시면은 이제 뭐 화장품, 위생용품, 뭐 장신구 등 유해성, 그다음에 어린이 제품, 전기 생활용품, 생활화학 제품에 대해서 금지하겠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각각 어떤 제품에 해당되는지 디테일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세관이 지금 현재 물량도 치는데 한계가 있어요. 맨날 지연되어 그러는데 과연 이런 법을 실행한다고 해서 과연 진짜 다 잡을 수 있을지 그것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구매대행업의 행방은 어떻게 될지 잘 생각하셔야 될 게 전과 바뀐 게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이게 그렇다고 이제 아 다행이다 해서 그냥 넘어갈 건 아니고요. 구매대행 하시는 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방향성에 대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여기 적은 것처럼 이제 영원하지 않고 갈수록 이제 제약이 생길 것 같거든요. 사입을 통해서 이제 재고로 쌓아놓고 판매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본인의 브랜딩을 통해서 제품을 파셔야 돼요. 언젠가는 구매 대행이 더 힘들어질 것 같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언론에서 얘기하는 직구 금지에 대해서 과연 구매 대행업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알아봤고, 구매 대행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모든 셀러분들 이제 화이팅입니다.